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좋은 품종 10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중에 1번인데요. 자, 설백 복륜화가 굉장히 아름다운 설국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또 입에도 이렇게 설백 복륜의 무늬가 아주 아름답게 발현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여배로도 감상하시면서 그리고 또 꽃도 설백 복륜 소설, 자, 소심에 가까운 설백 복륜 소설이 개화가 되는 품종입니다. 그래서 인기가 상당히 좋은데요. 자, 이렇게 여배도 감상하시고 그리고 꽃도 감상하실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설백 복륜, 자, 설국입니다. 굉장히 이쁜 개체고요. 가격이 아무래도 품종에 비해서 품종의 우수성에 비해서 약간 가격이 저가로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개체는 가성비가 좋은 그런 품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품종들, 자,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이쁘게 한번 작품도 만드시고 꽃도 개화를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설백 복륜 설국, 자, 세촉입니다. 자마도 하나 있고요. 14cm에 1cm 전후가 나옵니다. 자, 설국은 1번입니다. 설국뿌리입니다. 세축에 자마 하나 있는 설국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가격대도 가격대지만은 품종 자체가 아주 굉장히 고급 품종인데요. 자, 금하소입니다. 자, 금하소. 중투와 소심이죠. 금하소. 굉장히 고가에 거래가 되는 품종인데, 자, 무지도 굉장히 많아요. 무지도 어느 정도 가격이 좀 있는 그런 품종으로, 자, 이번에는 자, 중투로 할 수 있는, 자, 무지 아니고요. 자, 호가 들어가 있는, 자, 금하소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중투로 가기 전에 꼭 이렇게 호로 발전을 하면서, 자, 중투로 또 발전을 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들 볼 수 있는데요. 자, 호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언제라도 터질 준비가 되어 있는, 자, 금하소고요. 자, 금하소, 자, 호입니다. 호. 자, 중투와 소심. 아, 가격대가 상당해요. 지금도 아주 짱짱한 그런 가격대를 가지고 있고요. 자, 금하소 호 잘 들어있죠. 자, 금하소 호는 4축입니다. 신화 하나 있고 자마도 약 3개 정도가 있습니다. 14cm에 0.8 전후가 나오고요. 자, 중투로 발전시켜서, 자, 중투와 소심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금하소입니다. 2번이었습니다. 금하소 뿌리입니다. 4축에 신화 하나, 자마가 약 3개 있는 금하소 뿌리입니다.
자, 색감, 초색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아주 멋진 중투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녹갓이 굉장히 이쁘게 들어갔죠. 자, 이렇게 이쁩니다. 색깔도 상당히 좋은 색감을 가지고 있고 녹대비도 상당히 뛰어난데요. 자, 명명품에 비해서도 아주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 축짜리입니다. 자마도 하나 있고요. 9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자, 뒤에 뭐라도 하나 더 붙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하지만 아주 종자성 굉장히 좋아 보이는, 자, 중투, 녹대비도 뛰어나고 이렇게 초세도 좋고 색감도 좋은 아주 이쁜 중투, 한 축에 자마 하나, 9cm에 0.7 전후 나옵니다. 자, 중투는 3번입니다. 중투뿌리입니다. 한 축에 자마 하나 있는 중투뿌리입니다. 서반입니다. 자, 아직 미개화 상태의 서반으로 상당히 이쁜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색감도 아주 은은한 서반의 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자, 두 축입니다. 뒤에 이렇게 두 잎장 남아있는 상태로 전진촉 이쁘게 이렇게 있습니다. 자, 두 축짜리 서반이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자, 12cm 0.6 전후가 나오는, 자, 서반, 아주 보름달처럼 은은한 서성을 띠는, 자, 서반이고요. 자, 꽃도 기대가 되는데, 자, 아직 멀었죠. 이쁘게 여배로 배양하시다가, 자, 나중에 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서반 두 촉짜리, 자마도 하나 있고 벌브도 하나 있고 12에 0.6 전후 나오는 서반 4번입니다. 서반뿌리입니다. 두 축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는 서반뿌리입니다. 자, 환엽에 산반호입니다. 자, 환엽에 산반호. 자, 이 개체도 역시 중투로 충분히 갈만한 인자가 있는데요. 자, 굉장히 무늬도 이쁩니다. 점점 발전을 하면서 잎폭도 굉장히 넓어졌고요. 자, 이렇게 이쁜 무늬가 있을까요? 자, 산반호 잎폭도 굉장히 넓은데요. 자, 이런 개체들, 자, 중투로 터지면은 아주 고가의 거래가 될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굉장히 잎폭이 넓고요. 무늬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산반호. 자, 촉수도 좀 되죠. 자, 이 산반호, 환엽의 산반호입니다. 다섯 축입니다. 신화 두 개 있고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20cm의 폭이 약 1.1 전후까지 나오는, 자, 산반호입니다. 아, 잎장마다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이렇게 산반호, 이쪽에도 산반호. 자, 이제 중투만 터지면 됩니다. 자, 중투만 터지면은, 자, 가격대는 아주 껑충 뛰어 올라가겠죠. 자, 환엽 산반호 다섯 축이고요. 신화 두 개, 벌브 하나, 20에 1.1 전후 나옵니다. 자, 산반호 5번입니다.
환엽 산반호 뿌리입니다. 5축에 신화 2개, 벌브가 하나 있는 환엽 산반호 뿌리입니다. 자, 복륜 소심 송죽입니다. 자, 복륜 소심도 여러 개체가 있는데, 자, 그 중에서도 이 송죽 같은 경우는 굉장히 뛰어난 화형과 그리고 잎과의 조화도 상당히 아주 멋진 개체인데요. 자, 이 송죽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복륜 소심을 대표하는 품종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역시 그리고 또 너무나도 좋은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가격도 상당하지만, 자, 오늘 이렇게 두 축짜리 자마도 약 3개가 있고 12cm에 1cm 전후가 나오는, 자, 복륜 소심 송죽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두 축에 자마 3개 12에 1cm 전후 나오는, 자, 송죽 종자목을 한번 입실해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까랑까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송죽, 복륜 소심 송죽이고요. 자, 복륜 소심 송죽은 6번입니다. 송죽뿌리입니다. 두 축에 자마가 약 3개 있는 송죽뿌리입니다. 자, 산채 출발 그대로라고 이렇게 편반에 기재가 되어 있고, 자, 전면 산반으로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전면 산반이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아무튼 산반은 확실하게 들어가 있죠. 산반은 확실하게 들어가 있고요. 앞 잎도 이렇게 까랑까랑한 그런 잎으로, 입엽으로 이렇게 딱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종자 자체로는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자, 산반, 입엽의 산반이고요. 자, 산채 출발 그대로라고 합니다. 자, 2.5초 벌브 하나 있고 9cm에 0.5 전후가 나옵니다. 자, 아주 또 미개와 미분주 상태라고 하니까요. 한번 소장 가치가 있겠죠. 자, 여기서 꽃을 또 좋은 꽃을 보게 되면 더더욱 좋을 텐데요. 자, 산반의 무늬는 아주 잘 들어가 있네요. 자, 입엽의 산채출 산반 2.5초짜리, 그리고 자, 벌브도 하나 있는 9cm에 0.5 전후가 나오는 산반 7번입니다. 산채 출발 3반 뿌리입니다. 2.5축에 벌브 하나가 있는 3반 뿌리입니다. 자, 중투입니다. 중투. 입엽의 중투고요. 자, 녹대비도 좋고 상당히 또 이쁜 개체입니다. 한축에 자마 하나, 그리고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9cm에 0.8 전후가 나오고요. 자, 사이즈에 비해서 이 폭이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자, 한축에 자마 하나, 그리고 벌브도 하나 있는데 9cm에 자, 이 폭이 0.8 전후까지 나오고요. 자, 일엽도 이렇게 딱 붙어 있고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또 이것도 세력받으면은 어떤 모습으로 들까? 자, 지금으로서는 아주 이뻐요. 입엽이고 이 폭도 넓고 녹도 두툼하게 들어가 있고 상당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는 개체고요. 한번 잘 키우셔가지고 종자목을 한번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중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9cm에 0.8 전후 나오고, 자, 8번입니다. 중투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가 하나 있는 중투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산반중투입니다. 산반중투. 그냥 산반중투도 아니고 엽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입변에 산반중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까랑까랑한 엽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게 뒷대 쪽입니다. 뒷대 쪽인데, 자, 사이즈가 24에 0.9 나옵니다. 자, 24. 그리고 또 전진쪽에 넓은 잎이 또 0.9 정도 나오는데, 길이가 24cm인데도 이렇게 잎 처짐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아주 까랑까랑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자, 산반 중투인데 이렇게 백색의 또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백색의 색감을 자, 보여주고 있는 자, 산반 중투. 자, 아주 종자성은 상당히 이쁜 종자고요. 자, 이렇게 무늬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폭도 아주 괜찮고요. 자, 이쁜 산반 중투. 자, 입변 아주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자, 산반중투 두 축의 자마나 24 0.9. 자, 9번입니다. 산반중투 뿌리입니다. 두 축에 자마가 하나 있는 산반중투 뿌리입니다. 인기 품종. 자, 인기 품종. 자, 진주수입니다. 송정, 신문, 진주수. 자, 아가씨 등 아주 또 인기가 대단히 좋은 그런 품종 중 이 진주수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자, 종자목으로 이렇게 두 촉짜리 사이즈가 좋아요. 16cm, 1cm 전후가 나오고요. 자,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정도가 있습니다. 자, 종자목으로 굉장히 좋은데요. 자, 이 모촉 같은 경우 16cm 정도가 나오는데 이 폭도 1cm 정도가 나오고 아주 세력도 괜찮은데요. 자, 일단은 중간에 뒤쪽이고요. 자, 종자목을 한번 잘 배양하셔서 자, 이쁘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마도 두 개가 있고 두 축에 자마 두 개. 자, 진주수 상당히 이쁜 자, 중투 중에 하나로 인기가 꾸준합니다. 자, 구색에서 빠질 수가 없는 이 진주수 두 축에 자마 두 개, 16에 1cm 전후 나오고요. 자, 진주수 10번입니다. 진주수 뿌리입니다. 두 축에 자마가 두 개 있는 진주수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가지 품종을 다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문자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